인터넷 개인 방송 비제이가 재미있는 방송을 하겠다며 출국해 브라질로 간 뒤 현지에서 여성들 몸을 촬영하고 지역을 비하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현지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신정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가서 죽더라도 재미를 주고 싶다. 방송만 잘 터지면 날뛰고 오겠다. 최근 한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가 갑자기 브라질을 가겠다며 올린 글입니다. 브라질에 도착한 그는 유명 관광지를 찾아 생방송을 수차례 진행했습니다. 마스크를 턱에 걸친 채 갑자기 춤을 추기도 하고 지나가는 여성을 향해 두 눈을 흘기더니
쌈바하기 전에 잠깐만 여러분들, 잠깐만, 이건 이건 보고 와야 돼.
여성의 뒷모습을 향해 카메라를 비추며 한참 찍습니다.
이제 브라질 사람들을 보니까 나는 그런 생각을 해요. 와, 진짜 얼굴이 얼굴이 이쁘긴 해요, 여러분. 오.
그의 채널 시청자들은 성희롱에 가까운 외모 품평을 쏟아내고 비제이에게 자극적인 행동을 더 해달라며 부추깁니다. 빈민촌을 비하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이 영상들은 현지 교민과 한국 거주 브라질인들을 중심으로 빠르게 퍼졌습니다.
가자. 일단 내가.
나는 파벨라에 가서는 좋겠다. 사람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가난한 사람들일 뿐이지 나쁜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렇게 갑자기 한국인들은 브라질에 가서 브라질의 안 좋은 면만 보여주고 싶다는.
결국 브라질을 존중해달라는 해시태그 운동으로까지 번졌습니다. 그런데 도리어 비제이의 팬들은 문제를 제기한 브라질인들에게 심한 욕설 메시지를 보내며 위협하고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브라질 상파울루 한국 총영사는 공개 입장문을 내고 깊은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현지에서 뭐 동영상 이런 것이 뭐 조금 어 좋은 영상은 아니어서 그래서 제보가 왔고 이제 조, 조사를 좀 하고 있는 것.
외교부는 비제이에게 영상 삭제와 빠른 귀국을 권고했습니다. 그는 현재 한국에 돌아와 자가격리 중인 것으로 알려졌고 논란이 된 영상 대부분도 현재 삭제된 상태입니다. SBS 신정은입니다.